나올 선수이기 때문에 이 자세를 낮춰서 뛰다 보니까 무릎을 끝까지 가지고 오지 못하여서 뒤 썰매 얼음을 찍히는 그런 감속적인 부분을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.
네. 아. 네. 아, 그렇군요.
조금 네.
또 스타트에 또 대가이시다 보니까 저는 사실 이게 선수가 숙였기 때문에 잘 안 보였거든요.
네네. 좀 개인적으로 뿌듯한 점이 이제 매년 이 선수들의 실력이 정말 상향 평준화 되면서 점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또 스켈레톤 선수로서 또 이 뿌듯한 마음이고, 또 고등학교에서도 이렇게 많이 출전을 해주시는 거 보니까 또 봅슬레이의 미래가 참 밝다고 또 느껴지는 그런 또 경기인 것 같습니다.
예. 예.
또 오랜만에 하는 거라고 긴장을 했는지 또 실수를 많이 했어요. 그 부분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, 다음에 하면은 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도 또 저 써주세요. <laughs>